풍성한 은혜로 온 땅을 덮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단비를 내려 곡식을 자라게 하시고 메마른 땅을 다시 소생시키심 같이 저희의 삶에도 주님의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영적인 기쁨과 평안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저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일상의 소소함 속에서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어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삶을 푸른 초장과 같이 기름지게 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시어 살아갈 날들에도 그 은혜를 멈추지 않으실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강에 물을 가득 채워 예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